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안녕하세요, 수정가족 여러분. 칠월 이일 수요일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갈렙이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고 선포합니다. 그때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게 됩니다. 갈렙의 사촌이었습니다. 그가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게 됩니다. 악사가 출가할 때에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갈렙이 십사 절에 묻습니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십오 절에 내게 복을 주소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요청을 합니다. 그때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다고 말을 합니다. 이 남방 땅은, 네겝 지역은 메마르고 건조한 지역입니다. 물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곳입니다. 윗샘이라는 것은 높은 곳에 있는 물의 근원일 것입니다. 생수와 같은 깨끗한 물입니다. 아랫샘은 물을 모아놓은, 빗물을 모아놓아 형성된 물로 뭐 가뭄에 대처하는 그런 용도로 또 사용되게 됩니다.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라는 것은 모든 부분에 필요한 공급을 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에게 좋은 것으로 전인적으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이것이 하나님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십육 절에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모세의 장인이 겐 사람이지만 함께 유다의 자손, 약속의 자손과 함께 머물게 되었습니다. 누구와 함께 머무느냐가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이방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와 함께 거함으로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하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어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아울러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베냐민 지파가 여부스 족속의 거짓말에 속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할 때 그들은 영적인 타협을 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지 못했을 때 베냐민 지파에게 여부스 족속은 옆구리의 가시처럼 고통을 안겨주게 된 것입니다. 이 불완전한 정복이 미래의 고통을 불러온 것입니다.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 해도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분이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온전하게 순종하고 끝까지 순종하는 영적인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한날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승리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형통한 인생이십니다.